예.
조선인.
조선인입니다.
조선인입니다.
예, 개성인 닉네임을 조선인 이렇게 하고 현대인들과 어떻게 다른지.
네, 현대인.
근데 조선시대 분이 현대인보다 더 건강 상태 좋아 보이시는데요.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네, 좋아 보이세요.
혈색도 좋아 보이시고요.
네.
자, 그러면 조선인은 보양식으로 뭘 드셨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단백질 위주의
그림 딱
삼계탕이네요.
삼계탕 그림이죠. 그렇다면 현대인은 뭘 먹으면 좋을까요?
뭘 먹어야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보양식으로.
뭘 먹어야 될까요?
네.
피자 이런 거 먹겠죠.
피자,
보양식으로?
아, 치맥 있다, 치맥.
치맥.
삼계탕에다가 아까 얘기한 막걸리 안 섞고 먹으면 괜찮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현대인들이 먹어야 될 이게 보양식.
역시나 단백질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단백질.
단백질이에요.
장어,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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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장어도 단백질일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비타민을 먹어야
비타민.
현대인들이.
근데 비타민 사실 요즘 많이들 드시지 않나요?
왜 현대인들에게는 이 보양식이라는 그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거리가 많아졌고 우리가 이제 채소나 과일, 비타민이 더 중요하다는 건데요. 왜 시대가 달라졌잖아요. 예전에는 우리 에어컨 빵빵 나오는 이런 실내도 없었으니까 그 조선인들은 땀도 정말 많이 흘렸고요. 또 활동량도 보면은 지금은 차를 타고 다니잖아요.
네.
그때는 에너지 소모량도 너무 많았고 또 모내기 등 뭐 일들이 다 농사일도 여름에 몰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에 동물성 식품을 이제 먹어서 보양을 해야 된다는 거였는데 지금은 많이 먹어서 문제가 되니까 우리가 이제 보양식을 채소나 과일이나 이제 비타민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보양식의 업그레이드가 이제 필요하다는 거예요.
맞아요. 또 당시에는요, 이렇게 단백질 먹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귀족이나 돼야지 이렇게 고기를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뭐 고기 먹는 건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일년에 두세 차례라도 좀 고열량, 고단백 그 보양식이 필요했던 거죠. 그런데 현대인은 뭐 너무나 열량이 많은 음식을 먹어서 걱정이기 때문에 좀 그런 좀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죠.
네.